안녕! 옥이TV동화에 온 거를 환영합니다. 저는요, 어른이들을 위해서 동화를 읽어주는 사람이에요. 오늘 우리가 읽어볼 동화는 이거예요. 일곱 마리 눈 먼 생쥐. 이거는요, 에드 영이라는 사람이 글을 쓰고요. 그리고 그림도 그렸대요. 동화 작가들은 아무리 봐도 좀 능력자들이 많은 것 같아요. 자, 한번 읽어볼게요. 어느 날 일곱 마리 눈먼 생쥐가 연못가에서 아주 이상한 것을 발견했습니다. 이게 뭐지? 생쥐들은 몹시 궁금해하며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월요일에 빨간 생쥐가 첫 번째로 알아보러 갔습니다. 야, 그건 기둥이야. 빨간 생쥐가 돌아와서 말했습니다. 그러나 아무도 그를 믿지 않았습니다. 오, 불신의 세상! 이렇게 사람의 말을 못 믿어서야 되나? 화요일에는 초록 생쥐가 갔습니다. 두 번째로 나선 거지요. 음에, 그건 뱀이야. 초록 생쥐가 돌아와 말했습니다. 수요일에는 노란 생쥐가 갔습니다. 아마도 초록 생쥐의 말도 못 믿었나 봐요. 그러니까 노란 생쥐까지 출동을 했겠죠. 아니야, 그건 창이었어. 어? 세 번째로 다녀온 노란 생쥐가 말했습니다. 네 번째로는 보라색 생쥐가 갔습니다. 그날은 목요일이었어요. 불신의 세상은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네요. 그건 굉장히 높은 낭떠러지였어. 보라색 생쥐가 돌아와 말했습니다. 그래도 안 믿었나 봐요. 또 출동했네요. 금요일에 생쥐가. 금요일에는 다섯 번째로 주황색 생쥐가 갔습니다.
그건 부채야. 살랑살랑 살랑살랑 움직이던 걸.
주황색 생쥐가 돌아와 큰 소리로 말했습니다. 여섯 번째로는 파란 생쥐가 갔습니다. 계속적으로 불신의 세상은 이어지네요. 그래서 이렇게 토요일 같은 이런 날에도 막 가네요. 그날은 토요일이었습니다. 파란 생쥐가 돌아와 말했습니다.
그건 그냥 밧줄일 뿐이에요.
그러나 모두 고개를 내저었습니다. 어우, 불신의 세상. 어우, 아니라고 봐요. 이거 너무 아니에요, 이 생쥐들. 어우, no. 이었고 생쥐들은 서로 다투기 시작했습니다.
목소리를 잊어버렸어요. 어떡하죠? 뱀이야!
밧줄이야.
고치라니까.
낭 떨어졌어.
일요일이 되었습니다. 일곱 번째로 하얀 생쥐가 연못가에 갔습니다. 하얀 생쥐는 그 이상한 물체에 다가가 얼른 위로 올라가 보았습니다. 오, 또 색다른 접근의 방법. 괜찮아요. 이런 색다른 접근의 방법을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는 반대쪽으로 미끄러져 내려와 보았습니다. 오, 탐험정신. 일요일의 생쥐는 좀 낫네요. 또 꼭대기를 따라 끝까지 끝까지 달려가 보았습니다. 오, 게다가 용감함까지. 오, 괜찮아요. 아하, 이제 알았다. 하얀 생쥐가 말했습니다. 이건 기둥처럼 튼튼하고 뱀처럼 부드럽게 움직이고 낭떠러지처럼 높다랗고 창처럼 뾰족하고 부채처럼 살랑거리고 밧줄처럼 베베 꼬여있으니까.
하지만 그건 바로 전체를 말하자면 그건 바로 이건
코끼리야. 다른 생쥐들도 그 이상한 물체에 올라가 반대쪽으로 미끄러져 내려와 보았습니다. 또 꼭대기를 따라 끝까지 끝까지 달려가 보았습니다. 생쥐들이 엄마 코끼리 괴롭히고 있네요. 그리고는 맞장구를 쳤습니다. 이제야 비로소 알게 된 거지요. 생쥐의 교훈. 부분만 알고서는 아는 척 할 수는 있지만 참된 지혜는 전체를 보는 데서 나온다. 아, 맞아요. 이렇게 이 책 너무 만족해요. 내 마음에 쏙 들어요, 아주. 왜냐면 우리는 대부분 띄엄띄엄 보고서 그게 단 줄 알잖아요. 내가 알고 있는 요따만한 지식이 전체라고 생각하잖아요. 그런데 이것처럼 전체 다 알기 전에는 내가 아는 거는 하나의 오해에 불과할 수도 있다는 거죠. 아무튼 아주 만족스러운 책이었어요. 토닥토닥 쓰담쓰담. 자, 그럼 여러분 다음 시간에 만나요? 만날까요 말까요? 만나겠죠? 구독과 좋아요를 꼭 눌러요. 알았죠?